자, A 플러스 리포트 작성법 이렇게 하니까 A 플러스 받는 게 되게 부담스럽잖아요. 사실 리포트 알고 보면 별거 아니에요. 쉽습니다. 저만 따라오시면 A 플러스 리포트 쓸 수 있습니다. 믿으세요. 예, A 플러스 보고서 작성법. 예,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아, 두 번째 시간은 리포트, 그것이 알고 싶다, 이렇게 <laughs> 정했습니다. 아, 리포트가 뭘까? 리포트라는 말은 말 그대로 보고하는 글입니다. 보고서를 번역한 것이 리포트죠. 그래서 조사, 뭘 조사해서 그 결과를 보고하는 것, 또는 연구, 연구해서 그 결과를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 실험과 관찰, 예, 이런 결과를 널리 알리기 위해서 쓰는 글이 바로 보고서입니다. 그런데 대학에서는 일반적으로 이 보고서를 어떻게? 과제? 이렇게 <laughs> 생각하죠. 아, 오늘 리포트 나왔어. 그러면 아, 이거 언제까지, 그 언제까지 내야 되는데? 뭐 이거 다음 주까지 내야 돼. 어, 힘들겠네. 다음 주까지 내야 되는 게 숙제죠. 예. 우리가 초중고등학교에서는 숙제라고 하지만 대학교에서는 이상하게 숙제라는 말 안 써. 아, 오늘 무슨 무슨 과목에서 한국어 뭐 교육 개론에서 숙제가 나왔어. 이렇게 얘기 않죠. 어떤 종류의 과제든 간에 리포트라고 얘기를 해요. 예, 그래서 대학교에서 교수님이 그 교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학생들에게 부과하는 과제, 이것을 리포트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보편적인 것이 서론, 본론, 결론을 갖춘 소논문 형태의 보고서. 이것이 가장 일반적이죠. 근데 그 모두는 아니에요. 전부는 아닌데 가장 일반적인 그런 보고서 형식입니다. 따라서 리포트를 잘 쓰기 위해서는 리포트의 유형이 있잖아요. 그 유형을 잘 파악해서 그 성격에 맞게 쓰는 거죠. 예. 서술하라 그랬는데 자기 주장이 있으면 이게 맞질 않고, 어떤 것을 논술하라 그랬으면 자기 주장이 들어가야 되는데 자기 주장이 없으면 그건 점수가 상당 부분 감점되는 거예요. 그래서 리포트의 성격을 잘 파악하고 그것에 딱 맞게 쓰면 이게 A 플러스 리포트지, 달리 뭐가 A 플러스 리포트겠습니까? 예. 그래서 음, 리포트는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 두시죠. 교수님이 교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학생이 스스로 문제를 발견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사고 과정을 전개해서 논리적으로 전개해서 그것을 효율적으로 잘 이해하도록, 독자가 잘 이해하도록 쓰는 글. 이렇게 정의해 두면 틀림없을 것 같습니다.
요 사이에 이제 여러 가지 그 이, 여러분들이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 <laughs> 그런 용어들이 있어요. 무슨 사고 과정은 뭐 어떻게 논리적으로 어떻게 뭐 근거가 어떻고 이런 얘기들이 사실은 쉽지 않은 얘기인데, 예, 우리가 이런 시간을 통해서 이제 그런 것들이 별것이 아니다. 그런 말의 중압감에 압도될 필요가 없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깨닫고, 예, 그냥 리포트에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교수님들 리포트를 내는 이유가 뭐냐, 그 까닭이 뭐냐, 이걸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학생들이 내가 지금 열심히 가르쳤는데 학생들이 이걸 제대로 이해했는지를 알고 싶죠. 예, 그거를 어, 이렇게 학생들한테 수업 시간에 물어보면 되는데 그 수업 시간에 물어보는 게 한계가 있어요. 시간이 짧잖아. 그리고 특히 우리 학교 같은 온라인 대학은 수업 시간에 물어볼 수도 없어요. 제가 카메라 보고 물어보면 답하실 겁니까? 못해. 그래서 온라인 강의실에 게시판을 통해서 이렇게 질의, 질문 던지고 토론방에서 주제 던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끄집어내려고 하는 거죠. 네. 그런데 그것을 리포트로 던져주면 같은 것을 전체 학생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한꺼번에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런 학생들의 이해 정도를 확인하기 위해서 리포트를 내는 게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는 짧은 수업 시간에 전공에서 이 좀 다뤘으면 좋겠는 걸 모두 다 다룰 수 없으니까 가장 기본적인 것을 다루게 돼요. 그러다 보면 그거와 관련된 조금 더 깊은 것, 조금 더 넓은 것들을 수업 시간에 못 하잖아요. 그것을 학생들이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거를 조사해봐, 이런 리포트를 던지게 되는 거죠. 전공을 심화하고 또 확장해서 관련된 지식을 획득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데 이렇게 내놓으면 맨날 네이버 지식 그것만 찾아가지고 끝낸다. 예. 좀 관련 서적도 찾고 논문도 읽어보면 좋은데 맨날 지식백과 찾아서 <laughs> 끝내버려. 이러면 그게 뭐 그것도 뭐 의미 있는 일이긴 하지만 좀 폭넓게 여러 가지 주장이, 그 백과사전이라고 하는 것은 어, 어떤, 어떤 겁니까? 그냥 다른 사람들이 쭉 얘기한 것을 종합해서 정리해 놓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어떤 논쟁들이 있어, 있었는지, 그 논쟁을 이겨내고 어떤 것이 주류 지식으로 됐는지에 대한 그 과정까지, 과정까지 다 알기는 좀 쉽지 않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어, 리포트를 통해서 여러 자료들을 섭렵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또 하나의 주제에 대해서 이 조사 연구하는 능력, 스스로 조사하는 연구하는 능력, 누가 가르쳐주지 않았는데 자기가 자료를 찾고 주제를 좁혀나가고 넓은 범위에서 작은 주제를 잡고 그 작은 주제, 이거 세부 주제라고 하죠. 그 세부 주제와 관련해서 자기 생각을 집어넣고 그것이 넓은 주제와 더 큰 주제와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를 찾아보고, 예. 이 주제를 줬는데 왜 이런 소, 소주제를 골랐어요? 이것이 긴 줄 알았어요. 그게 아닌데? 아, 그렇군요. 범위가 확 벗어나 버리는 이런 게 돼 있는데, 그런 걸 몇 번 하다 보면 그 전체 주제에서 큰 주제에서 작은 주제를 이렇게 쭉 정리하고 그 중에 하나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하나 골라내는 그런 걸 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런 목적으로 스스로 조사하고 스스로 연구하는 능력을 키워주기 위해서 그렇고요. 그 다음에 학문에 대한 비판적 안목을 기르기 위해서, 제가 이거를 학생들한테 특히 대학원 공부나 좀 더 깊은 공부를 하고 싶은 사람들한테 꼭 강조하는 게 이겁니다. 지식을 전달했잖아요, 교수님이. 지식을 전달하면 아, 그렇구나 이렇게 끝나면 거기서 끝나. 그런데 의심을 하는 거죠. 진짜 그래? 어, 교수님이 저렇게 얘기했는데 저거 맞는 얘기일까? 아닐 수도 있는데 교수님이 거짓말할 수도 있지 않을까? 또는 틀렸다고 했는데 저게 틀렸어? 맞을 수도 있는데? 나 같으면 저게 맞다고 보는데, 이게 뭡니까? 어떤 사실을 사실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한번 꼬아보는 거, 이거 비판적 사고예요. 어떤 누가 주장을 하면 그 주장의 근거가 뭔지를 찾아보는 거, 이거 비판적 사고예요. 비판적 사고는 비난하고 다른 거예요. 일단 무조건 까고 보는 <laughs> 비난하고는 다른 거예요. 거기서 비판을 하게 되면 내가 어, 그건 아니다라고 하면 왜 아닌지를 얘기해야 돼요. 그것이 맞다 그러면 왜 그게 맞는지 근거 자료를 대야 돼요. 이게 바로 논증이고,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와, 좋은 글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 타당하게 근거와 주장이 일치했을 때 진짜 쌈박한 논문이 되는 거죠. 쌈박한 보고서가 되는 거예요. 네. 그런 학문에 대한 비판적 안목을 기르기 위해서는 많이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떤 사실이 바로 지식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확충시켜주기 위해서 이런 걸 하는 거고요. 또 이제 글을 쓰다 보면 말을, 말로 하기 쉬운데 글로 옮기기 또 어렵거든요. 그래서 자신의 생각을 논리적으로 이렇게 펼치는 훈련을 시키기 위해서 이런 글쓰기 훈련을 시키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 강의실에서 하기 어려운 활동들이 있어요. 관찰하고, 이거 강의실에서 못 하잖아요. 뭐 특히 뭐 과학 분야는 더 그래요. 실험이나 실습을 해야 되는 경우는 밖으로 나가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건 나가서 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걸 이제 시키는 거죠. 그리고 이, 이것은 이제 공부를 시키기 위한 것이고, 마지막으로 현실적으로는 어, 평가. 네. 한 학기를 지났는데 정말 종합적으로 이 학생이 어떤 그 능력이, 예, 지식을 포함해서 어떤 풀어내는 비판적 사고라든지 이런 능력이 올랐는지 어쨌는지를 판단해 보기 위해서, 평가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뭐 학점 매기기 위해서긴 하지만 그렇단 말이에요. 거기에 따라서 학점을 이제 매기게 되는 것이니까. 그래서 수업과 학문 분야에 대한 학생의 관심과 지식을 증폭시키기 위해서 이걸 한다. 그러니까 원수 같은 짐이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예, 그냥 흔쾌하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일반적으로 리포트가 요구하는 게 뭐냐 그러면, 이렇게 교수님들이 이런 의도로 내는데, 어, 첫 번째는 사실과 의견을 명확히 구분하는 게 필요해요.
사실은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누구나 받아들이는 객관적인 그대로예요. 대한민국은 반도국가다 이런 거. 일본은 뭐 섬이죠. 네, 그런 거 맞는 거예요. 그런 거는 일본은 반도국, 아니 한국은 반도국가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증거를 갖다 대야 될 필요가 있어요? 다 알고 있는 건데. 그렇게 일반적으로 객관적으로 모두가 진실이다 진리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그냥 갖다 써도 돼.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것은 다른 사람의 의견에 불과한 거예요. 그 의견은 그 의견이 나온 근거를 제시해야 되고, 또는 그 근거를 직접 제시 못하면 그 사람이 말했다고 얘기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때 주석을 각주를 달죠. 출처를 밝히죠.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실과 의견을 명확히 구분하는 게 이게 필요한 것입니다. 리포트는 독자의 심금을 울리는 그 감정에 호소하는 글이 아니에요. 예. 물론 뭐 제가 대학교 때 썼던 그 리포트 중에는 소설 쓰기도 있었어요. <laughs> 그거는 분명히 다른, 완전히 다른 거죠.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하고는. 보통 일반적인 리포트는 그런 감정에 호소하는 것이 아니라 객관적인 사실과 타당한 근거에 따라서 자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과 의견을 명확히 구분해야 되고, 그 다음에 내용을 엄선해야 돼. 필요한 것만 넣어야 돼. 불필요한 건, 필요한 건 어떻게 하면 잘 써요? 필요한 건 넣고 필요하지 않은 건 빼는 거예요. 어떤 게 필요하고 어떤 게 안 필요해요? 그걸 판단해 보는 게 학생의 몫이죠. 네, 라고 얘기하죠. 네. 그리고 독자가 기대하는 것에 부응해야 돼. 이때 독자는 누굽니까? 네? 일반 대중입니까? 아니죠. 리포트 독자는 한 사람이죠. 누구? 교수님 아닙니까? 교수님이 여기서 기대하는 바를 충족시켜줘야 되는데, 그럼 교수님의 기대가 뭐냐? 리포트를 낸 의도예요. 그 의도를 파악하는 거죠. 어떻게 파악해요? 잘 들어야죠. 수업 시간에 그 리포트 낼 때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 리포트 내는 그 말씀하신 내용을 잘 듣고, 그 다음에 그 리포트는 또 강의 계획서에 잘 설명돼 있거든요. 그 강의 계획서를 또 잘 보시고, 그래도 모르겠어. 그러면 질문을 해야죠. 학습된 큐 앤 에이, 교수님 이 리포트가 이건데 이건 어, 제가 이해한 것 어떤 의도로 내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별로 안 좋은 질문이에요. 제가 이해한 것은 이런 게 맞습니까? 이렇게 물어봐야지 내가 고민했구나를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교수님 다시 <laughs> 설명해 주세요. 이거는 올바른 질문법이 아닌 거예요. 내가 열심히 공부했다는 것을 표시를 하세요. 그러면 오? 이것까지 생각했네? 어, 그럼 내 의도가 잘못 전달됐네? 이렇게 되지. 안 그러면 계속 같은 말 반복해야 되거든. 짜증스럽죠. 교수님도 사람인데. 그죠? 네, 그래서 그렇게 질문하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명쾌하고 간결하게 써야 돼요. 막 쓰다 보면 이게 중언부언하게 되거든요. 왜 중언부언하게 되냐? 자기가 잘 모른다는 거예요. 잘 알면 필요한 내용만 쏙 뽑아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꾸 생각하고 여러 번 읽어보고 고-, 자꾸 고치고 고치고 덜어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문장도 꼬여. 그리고 왜 이렇게 길어지는지 몰라. 왜 길어지겠습니까? 할 말을 다 못했다고 생각하니까 계속 갖다 붙이는 거예요. 그러면 군더더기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읽다가 교수님은 이제 약간씩 열이 오르기 시작하죠. 김이 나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점수가 와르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럼 어떻게 쓰면 되느냐? 여러분이 평상시 쓰는 일상 용어로 써야 돼요. 자꾸 어려운 말 쓰려고 하면 안 돼. 전공 용어 정도를 섞어 쓰면서 쓰면 돼요. 괜히 어려운 말 뭐 이렇게 쓰다가 자기도 모르는 말 쓰게 돼요. 그리고 짧고 간결한 문장으로 쓰게 되고요. 예. 또 한 가지 뜻으로 읽혀야 돼요. 하다 보면 이게 중의적인 문장이 돼요. 내가 사랑하는 영희의 동생 순이는 착하다. 내가 사랑하는 영희의 동생 순이는 착하다는데 내가 사랑하는 게 영인지 순인지가 헷갈리게 돼요. 문장을 써놓으면. 말로 하면 이렇게 잠깐 이렇게 끊어짐이 있거든요. 휴지라는 포즈라는 내가 사랑하는 영희의 동생 순이는 예쁘다. 내가 사랑하는 영희의 동생 순이는 예쁘다. 이런 차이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글에서는 그게 없어. 몰라. 맥락이 사라지니까. 그래서 이게 영희를 사랑하는 거냐 순이를 사랑하는 거냐 헷갈리는 거예요. 음, 그런 부분. 네. 그래서 리포트는 이래서는 곤란하다. 한번 정리해보면 비슷한 주제의 글을 이제 안 되다 보니까 한 서너 편 골라서 요만큼 요만큼 잘라서 한 편을 완성하는 짜깁기 절대 금물. 두 번째, 인터넷 유료 사이트에서 싹 사와서 살짝 바꿔서 내는 거, 이것은 지옥행. 그 다음에 인터넷 자료를 가져오는 건 좋아요. 그런데 그것을 내 걸로 만들어서 내 말로 써야 돼. 이거 강조하고 싶어요. 그래서 진정한 리포트는 학구열을 자극해서 막 찾아보고 그 찾아본 것들을 내 머리로 정리해서 내 말로 풀어내는 거, 이거. 그래서 마지막 결론, 어설프더라도 내가 쓰자. 어설프더라도 누가 써요? 남의 거 갖다 붙지 말고 내가 쓰자고요. 그러면 그것이 예뻐 보인다고요. 이것이 오늘의 결론. 끝.